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왕산에 갑니다. 생강차를 드신다고요?
할미는 생강차.
간우 안녕.
유튜버랍니다.
여러분 놀랍게도 지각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진짜 반바지 입으셨네.
너도 이걸로 콘텐츠 때우려는 거지? 편집할 거 없어가지고. 너도 이걸로 콘텐츠 때우려는 거지?
안녕하세요.
너도 똑같아.
귀신이에요.
너도 이면민이랑 다를 거 없어.
와. 그렇지.
데드? 나 데드 진짜 싫어.
응. 너무 아 맞긴 한데 그 중요하지 않아.
낭만보이 김건우 할래요.
인왕산.
모르겠어. 비교해보니까.
그래서 업데이트 있어?
무슨?
뭐 하고 살았어?
나? 난 뭐 학교 다니고.
종훈이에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보통 아메리카노랑 다른 것 같아. 기분 탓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맛있다.
맛있어?
계산 어때?
잘 먹겠습니다. 회사?
알만해?
어.
인류에 떨어뜨리게 하는 사람이 있어?
야. 여러분, 제가 바이크를 하나 더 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아빠랑 바이크를 연습하러 갑니다. 가보겠습니다. 트라이엄프 타면서. <laughs> 여기서 갑자기 를 만났고요.
이런 데는 절대 하지 마. <laughs> 저건 괜찮을 거예요. 그 연마제 있어요. 금속 연마제. 피칼이랑.
잘 마시겠습니다.
라떼 맛있네.
그렇지. 여기.